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월요일 아침 감사 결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새롭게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랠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제사십사 편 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제사십사 편 일 절로 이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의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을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하며 그의 그들의 팔이 그들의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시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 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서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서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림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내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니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서 밀어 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거나 우리의 손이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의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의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의 몸은 땅에 묻혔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네, 오늘 이 시편 사십사 편은 예, 특별히 그 히스기야가 예, 앗수르의 군대인 그 산헤립의 비난과 조롱 가운데 멸망의 위기에 빠져 있을 때에 지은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앗수르 군대는 감당하지 못할 만큼 강력했고 또 이 군대를 지휘했던 산헤립은 아주 잔인하고 그리고 조롱을 섞어서 오늘 이스라엘을 협박하고 위협하고 그렇게 공격하려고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 지은 시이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고라자손 마스길 영장으로 한 노래다. 이 말은 교훈시이다 라는 뜻인데요. 그러나 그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돌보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마침내 보호해 주셨던 역사의 사건들을 정리하고 고백하고 암송하게 함으로 어려울 때일수록 특별히 오늘 이 시편은 국가적인 위기 속에서 기도하는 기도시며 교훈시인데요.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억지로 맞춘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월요일 날은 시편을 감사결단 예배로 우리가 이렇게 순서대로 사모하면서 우리에게 꼭 적절한 또 시가 아닌가. 국가적인 위기가, 또 예배의 위기가, 또 우리의 삶의 위기가 처절하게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 그 위기를 믿음으로 극복했던 히스기야와 이스라엘처럼 우리는 어떻게 이 위기를 잘 극복해낼 수 있겠는가. 자, 그래서요 일 절로 팔 절은 하나님의 지난 구원에 대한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출애굽에서부터 가나안 이르기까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애굽을 이기게 하시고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승리하게 하시고 광야 생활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도 버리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오매 지켜달라고 하는 호소, 구원의 호소가 담겨져 있습니다.
구 절로 이십육 절에는 처절한 마음의 아픔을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다시 확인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확신하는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들에게는 참 큰 교훈이 되는 시간일 수 없습니다. 조금씩 말씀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사십사 장 일 절 보니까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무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셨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주시고 애굽을 이기게 해주시고 광야에서 저들을 훈련시키고 또 가나안 땅에 오늘 말씀처럼 뿌리박게 하셨다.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삼 절 후반절에 보니까 예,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달라고 하는 오늘 믿음의 호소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 우리가 우리 칼이나 우리의 팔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빛으로 하셨으니 그들을 보호하셨듯이 또 오늘 우리도 보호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소망이지요. 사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음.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표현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이름이지요. 하나님 그렇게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그러면 오 절 주의 이름으로 원수들을 우리가 밟게 되겠습니다. 칠 절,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간절한 과거에 하나님의 하신 사랑과 은혜에 대한 그 역사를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 절 이후에는 그들의 형편을 솔직하게 고백하죠. 우리가 지금 이 앗수르의 군대에 욕을 당하고 또 탈취도 당하고 또 우리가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십삼 절 조소와 조롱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 우리가 민족 중에서 이야기거리가 되고 또 능욕을 받고 창피를 당하고 십육 절 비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 하나님, 특별히 히스기야가 그랬지요. 그러나 우리가 주의 언약을 잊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팔 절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하나님, 우리가 그래도 믿음을 지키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승냥이의 처소에서 또 하나님 우리를 이 고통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고백과 호소를 담고 있지요. 이십이 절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시편 오십삼 편에 예수님의 고난의 시에도 기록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하나님, 우리가 지금 종일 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십삼 절 주님 깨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주무시겠어요? 예, 잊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이 위기 상황 속에서 더 깨어 기도하고 어, 이 위기 상황 가운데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제까지 이 나라와 민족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 선교사들을 보내시고 또 이 땅에 복음을 심어주시고 또 일제와 또 이 육이오 전쟁 가운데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셨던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 사탄의 공격 속에서도 이 질병의 공격, 영적인 공격 속에서도 우리를 하나님 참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월요 감사결단 예배, 지난 은혜를 감사하고 그 감사의 기초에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더욱 오늘 이 시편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이건 잊었다는 말씀이 아니라 속히 도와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향한 간절한 호소이지요. 이십육 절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인자하시오니 참 깊은 기도요, 간절한 기도요, 솔직한 기도요, 믿음의 기도라. 오늘 이 어려울 때 이 시편 사십사 편 오늘 하루도 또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의 아픔을 솔직히 고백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고 확신 가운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히스기야처럼 주님, 오늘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후에도 인도해 주옵소서. 이 재앙과 질병과 그리고 하나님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 은혜를 베푸사 우리가 더 히스기야처럼 큰 믿음, 기도의 믿음, 소망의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 성전 건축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대역사가 은혜로 참으로 안전하게 그리고 평화롭게 진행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이런 제목을 가지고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